안녕하세요, 린쌤입니다. 오늘은 수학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수학이란 과목, 다른 과목이랑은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죠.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수학은 뭐 수업을 듣는다든지 어, 아니면 그냥 어, 문제풀이를 본다든지 답안지를 본다든지 어, 이렇게 보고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성적이 잘 오르지가 않아요. 음. 결국 수학이란 과목은 내가 푼 문제수가 얼마나 되느냐, 내가 푼 문제수에 비례해서 성적이 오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사실 비례라고 말하는 것도 조금 문제가 있긴 해요. 그건 뒤에 나와서 다시 얘기를 하고, 어찌되었든 내가 직접 얼마나 풀어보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저는 수학 공부에 있어서는 조금 무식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선생님인 편이지만 그래도 수학은 좀 개별적으로 개성에 맞춰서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해력이 빠른 학생에게는 조금 빠른 진도를 통해서 선행학습을 하는 편이고요. 어, 인내력이 좋고 어, 노력을 하는 학생에게는 어, 진도를 좀 빨리 나가기보다는 그때그때 이제 꼼꼼한 수업을 통해서 어, 그리고 엄청난 양의 숙제를 통해서 많은 양의 반복 숙달을 시키는 그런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공부에 좀 관심이 없는 학생들한테는 뭐 여행이나 스포츠나 게임 등의 예시를 들어서 조금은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재밌는 수업을 하려고 나름 노력을 했습니다. 뭐 그래서 십칠 년이나 별탈 없이 학원 강사, 과외 강사를 할 수 있었던 거겠죠. 자, 공부라는 건 말이죠. 아, 물론 요 얘기는 저도 어, 대학교에서 강의 때 어, 교수님한테 들은 얘기를 조금 각색해서 들려주는 부분이에요. 공부라는 거는 어, 머릿속에 자, 하나의 종이와 하나의 지우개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한번 공부를 하면, 이렇게 공부를 쫙 하면 이렇게 어, 내가 쓴 종이에 이것들이, 공부한 것들이 기록이 된대요. 음. 근데 공부한 게 이렇게 기록이 되면 지우개는 왜 있겠어요? 지우개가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워버린대요. 어. 맨 앞이랑 맨 뒤만 빼고. 음. 며칠 후에 내가 공부했던 걸 다시 보면 진짜 맨 처음에 봤던 거랑 마지막에 봤던 거 외에는 잘 기억이 안 나는 게 대부분인 거죠.
음. 지우개가 다 지워버렸으니까. 어, 뭐 어떤 영화 제목처럼 머릿속에 지우개가 항상 생겨주는 거예요. 그럼 결국 공부란 뭐냐? 어, 한 번 읽고 모든 걸 기억할 수 있는 천재가 아닌 이상 이 머릿속에 지우개를 없애나가는 과정이 공부입니다. 모조리 소모를 시키는 거죠. 어, 그게 뭘 통해서 이루어지죠? 반복이라는 학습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죠. 음. 지우개는 쓸수록 줄어들기 마련이고 결국 지우개를 다 썼을 때 나는 비로소 이걸 공부했다, 난 이걸 완벽하게 기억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수학도 비슷해요. 공식을 외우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반복했을 때 공부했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어, 그렇지만 뭐 현재 수학교육 현실상에는 한 가지 과정이 더 필요하죠. 반복 숙달의 과정. 음. 짧은 시험 시간 내에 문제를 완벽히 풀어서 답을 내기 위해서는 숙달을 통해서 풀이의 시간을 줄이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거기다가 점점 수학 시험은 난이도 자체는 큰 변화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옛날에는 어 솔직히 뭐 내신이든 수능이든 할 거 없이 찍는 방법의 강의가 정말 많은 노하우로 전수될 정도로 합리적인 찍기 방법들이 잘 들어맞았어요. 음. 뭐 대입을 한다든지 어, 번호들의 개수를 센다든지 뭐 전제가 삼각형이라고 나온다면 정삼각형에다 대입을 하고 사각형이라고 나오면 정사각형에 직사각형에 어, 대입을 해서 비교를 해본다든지 어, 이런 방법들로 쉽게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존재했지만 지금에 와서는 그것들도 많이 줄어든 상태죠. 어. 즉 점점 더 이제 선생님들도 문제 내시는 분들도 어, 이런 걸 알고 있다 보니까 어, 점점 더 진짜 알고 있는 학생을 가려내는 문제들을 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잠깐 여담으로 넘어가서 음, 수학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보면 어, 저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요. 음. 그리고 어, 저는 다이어트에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자, 저는 게임 중에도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역시나 아재죠. 음. 뭐 저는 과금을 하는 거는 좀 게이머로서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어, 알피지 게임을 과금을 안 하고 즐기는 편인데요. 사실 과금을 해야 이제 어, 게임사도 돈을 벌고 더 좋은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것도 맞지만 어, pay to win이라는 시스템은 조금 좋아하지 않아서 과금을 한다고 하더라도 옷만 사는 정도. 아, 이건 진짜 어, 딴소리였고요.
자, 알피지 게임이랑 수학이랑 가장 큰 공-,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자, 알피지 게임에는 레벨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어, 레벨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아이, 분명 나는 계속 싸우고 있는데, 계속 몹을 잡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레벨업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강해지지가 않아. 똑같은 상태야. 어. 뭐 장비가 바뀐다면 말이 다르겠지만, 어, 장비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놓, 차치해 놓고 일단 캐릭터에 대해서, 어, 나 자신에 대해서 봅시다. 어, 레벨업을 하기 전에는 캐릭터가 전혀 변화가 없다는 거죠. 어, 수학도 비슷해요. 자, 어떤 한 문제를 여기에 문제가 있고 여기에 답이 있다 그러면, 어, 답에 도출되기까지, 어, 중간에 들어가는 공식이 한 개인 경우는, 어, 정말 기본 문제는 별로 없어요. 보통 두 개에서 네 개 정도의 공식을 사용해야, 어, 사실 뭐 두 개에서 네 개뿐만이 아니라, 어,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과정을 생각하면 더하기 빼기 이런 거 생각하면 열 줄, 스무 줄도 걸리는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죠. 음. 여튼 그 모든 과정을 하나도 틀림없이 패스를 해야만 답이 나오는 거죠. 어, 그러면 나는 이 공식이라는 몹을 잡았어요. 어, 얘를 알았어. 어, 그렇지만 문제는 풀리지 않아요. 어, 왜? 그 다음 몹이 기다리고 있거든. 어, 얘도 잡고 얘도 잡고 얘도 잡아야지 문제를 풀어서 이것이 내가 아는 것이 되는 것이고, 이걸 반복적으로 숙달을 했을 때 레벨업을 해서 진짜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는, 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좀, 음, 이런 식으로 오르게 돼요. 자, 처음에 내 성적이 오 등급 정도였는데, 어, 아무리 공부를 해도 오르지 않는다고 중간에 포기하면 거기서 끝인 거예요. 음, 오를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사 등급이 되었어요. 어, 사 등급이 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계속 공부를 해서, 어, 하나씩 등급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성적이란 게 조금 이런 식으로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수학은. 음. 뭐 영어나 다른 과목도 뭐 비슷하다 어쩌다고 하는데 사실 영어는 이런 식으로 오른다기보다는, 어, 영어는 공부를 하면 성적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다가 어느 순간 확 오르는 지점이 존재하고 다시, 어, 잘 오르지 않는 지점이 오는, 어, 요런 곡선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귀와 느낌이 딱 트이는 순간, 귀와 입이 트이고 그리고, 어, 뭐랄까 영어로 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순간이 온다면 더 좋겠지만, 음, 공부를 하다가, 어, 어느 한순간에 성적이 확 오르고, 어, 그게 거의 일, 이 등급까지 한 번, 한 번에 오른다 그러면 수학은 한, 등, 한 등급이 계속 고비예요. 어. 거기다가 알피지랑 또 비슷한 점은 같은 몹이라고 했을 때도 어, 처음 잡았을 때 익숙해졌을 때 어, 내 캐릭터의 status, 장비 등등이 변하지 않더라도 패턴과 특성을 이해하고 잡으면 점점 빠른 시간에 클리어가 가능해지는 것처럼 수학 문제도 처음 풀 때는 시간이 꽤 들어가는 문제들도 어, 패턴, 특성 이런 거에 익숙해지면 빠른 시간 안에 정답을 도출하는 게 가능해져요. 숙련에 의해서 점점 짧은 시간에 클리어한다는 점이죠. 어. 그리고 나보다 약한 몹을 잡으면 경험치가 점점 적게 들어오다가 어, 어느 순간에는 경험치가 아예 안 들어오죠. 이것도 비슷해요. 어, 수학도 어, 내 수준에 맞지 않는 너무 쉬운 문제를 푼다 그러면 음, 실력이 늘지 않아요. 음. 또 어, 레벨이 올라갈수록 레벨업에 많은 경험치를 요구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알피지의 특징이죠. 어, 근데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구 등급에서 팔 등급으로 올리는 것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리는 것은 엄청난 노력이 들어가는 거죠. 음. 이런 것처럼 게임과 수학은 상당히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이어트. 아, 제가 왜 다이어트가 자신 있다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건강상의 문제로 살이 좀 많이 찐 적이 있어요. 어, 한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음. 어, 약 일 년간의 다이어트를 통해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해 보았고, 어, 그때 좀 느꼈어요. 어, 다이어트에는 수학과 좀 공통점이 있구나. 어, 참 쓸데없는 거 찾고 있죠. 음. 자, 다이어트에도 일종의 정체기라는 게 있어요. 어, 아, 분명 구십오 킬로그램에서 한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굉장히 쉽게 뺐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똑같은 프로그램을 반복해도 절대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엄청 스트레스 받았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수학도 꾸준히 공부를 해도 늘지 않는 시기가 있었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레벨이랑 뭐 비슷한 얘기겠죠. 어. 근데 <clears throat> 레벨이랑은 또 조금 다른 부분이 뭐냐면, 자, 다이어트에서는 음, 치팅 데이를 가지는 게 나쁘지 않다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평소에 먹는 식단에 어, 너무 익숙해지면 오히려 살이 안 빠지니까 하루씩 치팅 데이를 둬서, 아, 얘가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많은 음식을 먹는 시간을 가지는 애구나, 몸에 굳이 영양소를 저장할 필요가 없겠다 라고 몸이 익숙해지게 만들어서 치팅 데이를 통해 조금 효과를 높이는 방법이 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수학이란 것도 이게 매일매일 수학만 하면 정체기가 더 빨리 와요. 어, 뇌의 무리, 피로감 이런 게 너무 심해지다 보면 익숙해져서, 어, 익숙해져서 피로를 회복하지 못하게 돼요. 오히려. 어, 적절한 휴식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그리고, 어, 또 다른 공통점이라고 하면 내가 싫어하는 거, 힘든 거, 이걸 할 때 더 효과가 좋아요. 다이어트 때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 운동으로 살을 빼려고 하면 생각보다 운동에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야 돼요. 처음에는 삼십 분만 해도 빠질 것 같던 살이 음, 나중에는 한 시간 해야 빠지고 결국에는 서너 시간을 해야 몸이 유지되는, 어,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죠. 음. 근데 이렇게 엄청난 시간을 들여가면서 하는 건 솔직히 다이어트에서 효과적이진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식이요법을 병행하는 순간 살이 쭉쭉 빠져요. 어. 그리고 식이요법으로 어, 살 빼는 걸 좋아하는 사람, 그래요. 결국 굶으면 살은 빠져요. 어, 칼로리라는 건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그렇지만 생존에 필요한 칼로리만 먹고도 어느 순간 살이 안 빠지는 지점이 도래하기 마련이죠. 음. 그리고 그렇게 과다한 식이요법은 어, 건강을 해치는 다이어트가 되기 십상이에요. 어, 내가 운동을 좋아하지만 식단 조절은 정말 싫어한다 하는 사람은 어, 운동 시간을 늘리는 대신에 어, 조금 내가 싫더라도 어, 식이요법을 병행하면 다이어트가 더 쉬워지는 거고 다이어트가 더 잘 되는 거고, 어, 그리고 나는 식단 조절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먹는데 집착 안 하는데 운동은 정말 귀찮다 하는 사람은 조금 잘 먹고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어, 좋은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죠. 몸매도 더 예뻐지고, 음, 남자는 더 멋져지고, 음, 근육도 생기고. 수학도 좀 마찬가지예요. 공식 외우는 게 힘들고 싫은 사람은 공식을 외우는 거예요. 난 반복 외우, 노가다가 너무 싫어 하는 사람은 오히려 반복적인 학습을 하면 어, 이렇게 성적이 좀 쉽게 오르는 편이죠. 이유는 간단해요. 어, 싫다고 안 한 것에 부족함이 생겨서 밸런스가 무너져서 어, 살이 안 빠지거나 몸매가 멋져지지 않거나 수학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거죠. 어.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적절한 난이도가 필요해요. 음, 이건 게임, 수학, 다이어트 모두 공통적인 부분인데 나보다 훨씬 강한 몹한테 가가지고 아 이거 왜 안 잡혀 계속 무한 도전을 하고 하면 현타가 오기도 하고 하기가 싫기도 하고 어, 레벨업에 도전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다이어트에서도 어, 너무 작은 운동을 하면 살이 안 빠지고 너무 무리한 운동을 하면 부상을 입거나 어, 이럴 수 있고 과도한 식단을 하면 각종 결핍증에 시달리거나 이럴 수 있듯이 수학도 너무 어려운 문제 도전해서 아 너무 어려워 안 풀려, 아 난 역시 안 되나 봐, 어, 이렇게 의욕상실하지 마시고 음, 그리고 너무 쉬운 문제를 풀면서 아, 난 역시 잘 풀어 라는 자만심만 가지고 있다가 정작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게 되죠. 음.
여튼 음, 적절한 난이도의 문제를 통해서 약간은 고민하고 문제를 풀어냈을 때 뭐 솔직히 고민을 하다가 문제를 딱 풀면 약간의 성취감은 있기 마련이잖아요. 오! 내가 이 문제를 풀었어. 어. 이런 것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자, 결론을 내고 좀 종합을 해보면 수학을 공부할 때는 잊지 않을 때까지 반복하여 공식을 외우고 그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들을 풀어 숙달시켜 속도를 올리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되, 내 스스로에 대해 생각을 해보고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계획을 따라갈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계획을 잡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적절한 난이도의 문제를 약간의 고민을 풀 수 고민을 통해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 정도를 주력으로 풀고, 일캐처럼, 어, 일일 퀘스트처럼 맨날 맨날 하다가는 지치기가 쉬우니까 그래도 삼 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음, 사람에 따라 좀 지치는 주기가 다르니까 자기의 지치는 주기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하루 정도는 수학을 아예 손에서 놓고 어, 계산과 멀리하는 하루를 보내면서 휴식을 취해주고 어, 내가 싫다고 피하던 부분을 배제하지 않는 밸런스 있는 계획을 세워 하는 것이 좋다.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럼 학생 여러분들의 수학 성적 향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모두 화이팅!